새벽빛 묵상 시편 138편 1절에서 8절. 시인은 전심으로 주님께 감사합니다. 신들 앞에서 주님께 찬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들이라고 번역된 엘로힘이라는 단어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이방 신들 혹은 왕이나 재판관을 가리킬 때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사야 6장처럼 하나님의 그 보좌 앞에서 그룹들과 천사들 앞에서 찬양한다는 의미일 수도 있고 이방의 가짜 신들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공개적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감사하고 찬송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하듯이 말입니다. 그는 전심으로 온 심장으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반복해서 살펴보았듯이 우리에게는 감정적으로 느껴지는 이 표현이 히브리인들에게는 지성과 감정과 의지의 총체적인 영역을 의미합니다. 마음이 산만하고 불안할 때에도 그 흩어진 마음을 한 곳으로 모으는 의지와 행동입니다. 그는 거룩한 성전을 향해서 엎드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 그 언약적인 사랑을 기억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그 말씀, 그 약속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찬양과 기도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 그는 여전히 끝나지 않은 환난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문제가 다 해결된 것도 아니고 여전히 문제 가운데 있지만 먼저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그리고 그가 부르짖을 때마다 응답하신 하나님에 대한 기억 때문입니다. 우리 집사님들이나 청년들도 이런 고백을 많이 합니다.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할 때와 그렇지 않을 때 너무나 차이가 크다. 정말로 그렇지 않습니까? 눈 뜨자마자 핸드폰부터 켜고 컴퓨터부터 켜면 그 컨텐츠와 뉴스와 피드가 우리를 정말 먹이는 것 같습니다. 정말 허기진 사람처럼 그런 것들을 흡입하고 소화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뉴스보다, 은행 잔고보다, 내 기분보다, 다른 사람들의 평가보다 주의 이름과 말씀을 내 삶의 제일 위에 올려놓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나의 기분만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실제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힘주시고 강하게 하시는 것을 경험했다는 거죠. 오늘도 영혼의 허기를 느끼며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문제가 해결되고 길이 확 열리고 병이 치유되는 그 은혜 이전에 먼저 우리 영혼의 변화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4절부터는 시인의 시야가 더 넓어집니다. 나와 하나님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해서 온 세계를 바라봅니다. 땅의 모든 왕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길을 찬양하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역사를 보면 예전에는 왕들이, 오늘날 뉴스를 보면 정치 지도자와 강대국들이 이 세상의 주인 노릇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최근에도 어떤 강성 정치의 이면에는 사실은 그들이 통제할 수 없다라는 두려움과 불안이 자리 잡고 있을 겁니다. 세상 정치와 권력은 얼마나 허무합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진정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나라를 일으키기도 하시고 망하게도 하시죠. 권세를 주시기도 하시고 거두어 가시기도 합니다. 부와 물질과 인기와 명성까지도 말입니다. 더 놀라운 반전은 6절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번역은 여호와께서 높이 계시지만 혹은 비록 높이 계셔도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이것은 높음과 낮음의 그 거리감을 부각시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서는 위대함과 가까움은 거리가 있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 반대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높이 계시기 때문에 다 보이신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살펴보시다가 낮은 사람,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위해서 내려오신다는 겁니다. 마치 오늘날 인공위성을 생각하면 좋을까요? 우리 눈에는 그것이 너무 높이 있어서 육안으로 보이지 않지만 위성은 우리를 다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신다라고 할 때는 평가하고 감독하고 돌보고 공급한다라는 뜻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처지를 알고 은혜로 우리를 돌보신다는 뜻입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 보신다는 것도 같은 의미입니다. 세상에서는 높은 자리에 앉으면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잘 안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가장 높은 보좌에 앉으신 분이 가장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십니다. 하나님은 높은 사람, 성공한 사람, 잘 나가는 사람만 눈여겨보시지 않습니다. 가난한 자, 억눌린 자, 갇힌 자, 눈먼 자에게 시선을 주시고 마음을 주시고 구원의 팔을 보내주십니다. 반면에 교만한 자는 멀리서도 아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야말로 내리사랑입니다. 하늘 보좌로부터 이 땅으로 은혜가 흘러넘칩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자꾸 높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럴수록 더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살펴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루어진 하나님의 약속과 그 놀라운 하나님의 길이, 그 방식들이 나의 울타리, 우리 교회의 울타리를 넘어서 온 세상에까지 미칠 수 있길 바랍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땅에 미칠 기쁜 소식인 것처럼 말입니다. 시인은 다시 마지막에 자신의 현실로 돌아옵니다. 환난이 사라진 후에 하나님이 아니라 환난 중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하늘 보좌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시라 나의 고통과 원수들 사이로 비집고 들어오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8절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는 이미 주신 구원을 찬송하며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구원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에 이루어졌지만 여전히 나라가 임하옵시며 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과 같습니다. 사도 바울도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한다 라고 썼습니다. 우리는 정말 망할 망각을 가졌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루신 약속들을 세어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분주한 연말에 올 한 해도 주신 응답들을, 은혜들을 세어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함께 하신 하나님을 느끼며 살아가고 싶다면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건강과 가정과 일터와 미래와 재정과 그란트와 이민과 환율까지도 깨어진 모든 관계들까지도 말입니다. 이것들이 우리 자신을 또 우리 공동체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빚어가시는 가장 귀한 도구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그것은 기도의 응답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얻게 되는 가장 귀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제 인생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땅 위에 시작하신 착한 일들, 선한 일들, 그 구원의 일들을 옥스포드 한인교회 창립 40주년, 50주년, 100주년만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의 날까지 이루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